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눈맞이 축제를 기념해서 꽤 다양한 업데이트가 진행되었기 때문에 한번 미리 소개해드리고 앞으로 될 업데이트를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이 스노우다운 허브 눈맞이 축제 이벤트에 관련된 약간 스토리적인 내용인데 이제 한번 살펴보고 영상을 본 뒤에 이 나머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난 눈보라가 휘몰아치던 눈맞이 축제 하루 전날, 포로왕이 알쏭달쏭 카멜레온을 찾아갔어요.
몹쓸 얼음쥐가 축제를 다 망치게 생겼군.
그래서 니코가 포로왕의 부탁으로 길을 나섰어요. 니코는 눈이 7개 달린 외로운 눈사람을 만났어요. 당근을 들고 열심히 싸우는 모습이 좀 안쓰럽긴 했죠. 둘은 소라카 공주님을 찾아가 도움을 구했어요. 그런데 커다란 얼음 덩어리가 셋의 앞길을 막아섰어요. 바로 얼음에 갇힌 얼음 왕자 문도였죠. 힘을 합쳐 문도를 구해내고 앞으로는 착하게 지내길 바랐어요.
너희가 문도 구해줬다.
사나운 얼굴의 문도가 외쳤어요. 그리고 딱 잘라 말하길,
문도 너희들과 함께 간다.
니코와 친구들은 험난한 모험 끝에 트위치를 찾아냈어요. 온 힘을 다해 싸웠고 결국 트위치와 친구가 되었어요.
모두 짐의 계획대로다.
포로왕이 신나서 외쳤어요.
우정이라는 값진 교훈이지. 얼마나 멋진가.
뭐?
<laughs>
잠깐만요. 소라카가 물었어요. 왜 우릴 싸우게 둔 거죠?
오, 피곤한 걸 슬슬 돌아가야겠어.
KDA 아칼리잖아? 얘는 여기서 뭐 하는 거죠?
와!
이제 정말 가야 할 시간이야.
KDA 아칼리?
내년에 또 보자고.
<laughs> 연병 의식의 전개 스토리,
포로왕의 말에 다들 어안이 벙벙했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의식의 흐름대로.
눈맞이 축제를 지켜냈으니까요.
그래서 뭐야 이게? 뭐야 이러고 끝이야? 아, 여기 뭐 띄우려고 했나보다. <laughs> 뭔 의식의 흐름이야 이게 씨. 뭐 영상에는 뭐 대단한 내용은 없었던 것 같고 그냥 스킨 나온 기념으로 약간 개소리 지키면서 아 즐거우셨죠? 재밌었죠? 우리 조크입니다 이런 식으로 뭐 스킨파리 겸 스토리를 내놓은 것 같고 뭐 큰 의미는 없었던 것 같죠? 그냥 포로왕이 장난으로 뭐 내놓은 뭐 트위치와 친구가 되었 뭐 이런 저의 말과 같은 개소리였고요.
다음으로 업데이트된 거는 허브인데요. 그러니까 이 눈맞이 축제 기념해서 이 클라이언트가 업데이트 되어서 이제 클라이언트 내부에서 이런 식으로 이 스킨을 살 수도 있고, 서사급 스킨이란 소리죠. 1350rp고 뭐 이런 식으로 스토리도 볼 수 있고 그런 내용들이 이제 클라이언트 안에서 진행될 수 있도록 업데이트 된 것 같습니다. Your Shop이라고 해서 나만의 상점 역시 오픈이 되었다고 하고요. 다음으로는 이렇게 새롭게 시작된 우리 눈맞이 축제 이벤트로 이 돌격 넥서스가 다시 추가되었습니다. 뭐 언제까지 오픈될지는 모르겠지만 잘 찾아보면 나오겠지만 뭐 어느정도 오픈될 예정이고요. 요번에 뭐 올스타전에서도 돌격 넥서스를 플레이했었죠. 뭐 페이커 선수가 니코라던가 플레이했었는데, 여기는 뭐 예전에 있었던 뭐 주 대파라든가 그런 게 그 돌격 넥서스에는 등장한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추억 돋네요. 1100원에 잭스가 이거 들면 아무도 못 먹는다 그런 얘기했었는데, 그런 템이 아니고 이거는 7777골드를 내면 살 수 있는 최고의 템, 뭐 전설의 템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다음으로는 스킨 공개, 스킨 일러스트입니다. 아무래도 요번 눈맞이 축제 기념해가지고 나쁘지 않은 퀄리티의 스킨들이 몇 개 추가가 되었어요. 프로즌 프린스 문도, 얼음왕자 문도를 시작으로, 뭐 문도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미 걸출한 스킨이 많아서 근데 퀄리티 자체는 나쁘지 않죠. 뭐 옷이라든가 장식이라든가 약간 겨울왕국을 추억하시는 분들이라면 또 다른 의미의 스킨으로도 더욱 좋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은 조금 이것만 보고 뭐 인게임은 이런 식으로 표현되었다 이런 얘기고요. 다음은 윈터 원더 소라카, 뭐 겨울 여왕? 겨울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고, 퀄리티 자체는 나쁘지 않고 소라카 자체가 약간 애초에 약간 뭐라 하죠? 그 사냥다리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는데 요거는 약간 사람 다리처럼 표현이 되어서 그런 거 뭐 싫어했던 분은 좀 더 좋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퀄리티 자체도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가지 약간 빛나듯이 표현된 거 역시 퀄리티가 괜찮은 것 같고요. 소라카가 약간 마니아층이 많은 캐릭터라서 또 좋게 받아들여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아이스킹 트위치.
얼음왕 트위치인데 일단 이 망토가 엄청 예뻐요. 트위치 자체가 약간 길다란 길쭉길쭉한 느낌이 있는데 거기다가 이 망토까지 삐죽삐죽한 게 추가되어서 아주 하이 퀄리티로, 그리고 엄청 멋있고 예쁜 게 그냥 멋있고 예뻐서 좋아요. 그냥 싹 간지나요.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궁극기도 관통되는 게 더 예쁘게 표현된 것 같고요. 귀환이 약간 좀 티가 많이 난다는 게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을 건데 상대방에게 좀 들키기가 쉬우니까. 스노우맨 E. 스노우맨 E 같은 경우에는 역시 마스터 E 같은 경우에는 충이라고 하는 그런 챔프라고 불리는데 그 이유가 그만큼 매니아층이 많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못하는데도 하는 사람이 많고 잘하는데 하는 사람 많고 이런 챔프라서 장인이라고 하는지 뭐 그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역시 잘 팔릴 것 같고, 기본적으로 칼이 당근으로 묘사되었기 때문에 좀 유니크함도 역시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유머틱 해야 된다고 하나요? 그러니까 위에 이런 트위치 같은 간지나는 스킨도 인기가 많지만 그냥 마스터이처럼 약간 유머러스틱하게 그냥 funny한 약간 그런 류의 스킨 역시 인기가 많거든요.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스킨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약간 인기가 많기 때문에 또한 이 스킨 역시 퀄리티도 나쁘지 않고 잘 팔린 스킨 중 하나 같고요. 베스트 요번 나온 눈맞이 스킨 중에서는. 다음으로는 아까 영상에서 뜬금없이 등장했던 KDA 아칼리 프레스티지 에디션인데 이번에는 1800 스노우다운 토큰으로, 눈맞이 축제 토큰으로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laughs> 개인적으로는 너무 돈독이 오르지 않았나. 왜 그 영상에서 갑자기 둠칫 둠칫 하면서 KDA 아칼리가 나와가지고 갑자기 춤춘 다음에 마치 살아난 듯이. 뭐 암튼 퀄리티 자체는 나쁘지 않고요. 개인적으로는 프레스티지라는 스킨 자체를 좋아하진 않아요. 그냥 황금색 크로마 입힌 것 같아가지고. 근데 요번 KDA 아칼리는 이 연막 속에서 변신하는 게 이거 포탈 탈 때도 약간 간지나게 묘사된 것 같은데, 연막 안에서 이런 식으로 황금빛으로 그 알록달록한 색깔이 아니라 노란빛 황금빛으로 빛난다는 게 좀 더 메리트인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알록달록한 게 좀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유니크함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살만하겠죠. 개인적으로 이 춤이 마음에 들어요. 물론 프레스티지나 그냥 아칼리나 이렇게 추지만. 뭐야, 너 노란색이 아닌데?
뭐 이거는 변경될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서는 귀환 탈 때 노란색인데 글쎄요, 변경될 거라고 봐야겠죠? 그 뒤에는 여러가지 크로마를 공개하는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뭐 역시 기본 스킨보다는 약간 핫핑크 색깔이 좀 마음에 듭니다. 왜냐면 유니크하기도 하고 요새는 뭐 핑크색 한다고 해서 뭐 여자틱하다 이렇게 잘 보진 않거든요. 그냥 쌉간지납니다. 쌉간지. 쌉간지나고요. 무조건 핫핑크로 사세요. 마스터이는 여기가 핑크가 있네요. 오히려 검은색이 좀 뭐지? 보호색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잘 안 보일 것 같기도 하고. 다음으로는 골든 크로마. 골든 크로마가 여러 개 등장했는데 이렐리아가, 서리검 이렐리아가 이렇게 예뻤나요? 엄청 예쁘게 표현되었고 역시 크로마는 골든 크로마다 싶을 정도로 나쁘지 않은 퀄리티로 등장했습니다. 물론 얘네를 프레스티지 에디션 가격으로 판다고 하면은 좀 그게 마음에 들진 않을 것 같은데 서리검 이렐리아 개 예쁘고요. 핵심인 것 같습니다. 뭐 여러가지 그 전에 팔듯이 그거 있잖아요. 이런 스킨 살 때 함께 그 로딩창에서 쌉간지나게 표현해주는 그런 border들 함께 판다고 하고요. 뭐 여러 스노우다운 토큰, 눈맞이 축제 토큰으로 판매하겠죠. 아무래도 그냥 파는 것보다는 토큰으로 판매하는 게 상자깡을 많이 하게 되고 돈을 많이 버는 길이 되겠죠. 눈사람 와드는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겠는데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네요. 그렇게 귀엽진 않고. 이거는 뭐 감정 표현? 글쎄요. 왜 얘가 조이인가요? 조이 같이 생기지 않고 약간 탈리아처럼 생겼는데. 마지막으로는 로그인 테마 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요번 아무래도 패치 핵심은 눈맞이 축제가 등장하면서 여러가지 스킨이 함께 공개되었다는 점이고요. 개인적으로는 약간 마스터이랑 트위치에 높은 점수를 주고 싶네요. 여기까지 요번 패치 스노우다운 눈맞이 축제 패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